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엘케이비 이화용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엘케이비 손주철 변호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형사재판 일 심 절차에 대한 것입니다. 형사재판을 받아야 될 분들도 있고 관심이 많으신 분들 꽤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변호사님, 법관으로 재직하면서 형사재판 많이 해보셨죠?
많이 했죠.
지금 되돌아보면은 네. 어떻습니까? 그때 담당했던 소감이.
제가 사 년간 배석 판사 하다가 처음으로 단독 판사가 돼서 제가 재판을 진행했을 때 형사재판을 맡았습니다. 아, 저는 지금도 기억이 안 나요. 법정에 처음 올라갈 때 모습이 너무 앞이 캄캄했고 그만큼 제가 긴장했다는 뜻인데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재판이라는 건 다 소중하고 중요합니다만은 형사재판만큼 중요한 사건이 있을까? 왜냐하면 우리가 형사재판을 받아서 유죄가 나잖아요. 그러면 일단 전과자 낙인 찍히죠. 만약에 집행유예 이상 판결 나잖아요. 다니던 회사 그만둬야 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구속되잖아요. 그럼 몇 년간을 교도소에서 살아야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 사람의 인생과 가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설령 무죄가 난다 하더라도요, 장기간 재판을 받거나 구속 재판을 받는 경우에는 그 사람의 한 인생이 너무나도 큰 치명타를 입게 되는 게 바로 형사재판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많은 생각을 하고 재판을 하셨었네요. 저도 형사재판장 네 번을 하고 총 다섯 번 형사재판 경험을 해봤는데 이번 영상을 준비를 하면서 그때 재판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더라고요. 어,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형사재판 일 심 오늘 주제인데요. 변호사님 어때요? 왜 일 심이 형사재판에서 가장 중요합니까?
일단은 일 심 재판에서 모든 증거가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 심, 이 심, 삼 심 재판을 하기 때문에 뭐 안 되면 이 심에서 하지, 안 되면 삼 심에서 하지, 이렇게 안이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형사재판에서 일 심에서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요, 형사재판에서 증인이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나오잖아요. 사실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 심에서 나오지 않은 증인을 이 심에서 받아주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내가 원하는 증인이 있다면 반드시 일 심에서 신청을 해서 증언을 받을 수 있도록 관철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제 재판 절차에 대해서 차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재판, 형사재판은 검사가 법원에 공소장을 제출을 하면서 시작이 됩니다. 수사 결과를 종합한 의견에 해당되는 내용이 공소장인데요. 이 공소장이 제출이 되면 법원에서는 실무관들이 기소된 피고인에게 공소장을 보내주게 됩니다. 공소장을 받으면 당연히 재판이 진행된다는 거 알겠죠. 변호인이 혹시 필요하다면 그 단계에서 즉시 찾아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재판 준비하고 확인해야 될 사항들이 너무 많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면 다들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변호사님, 첫 번째 재판 언제 열립니까? 라고 많이 물어보거든요. 어떤가요?
저도 모릅니다. <laughs> 왜냐하면 각 재판부의 사건 상황에 따라서 사실은 그게 일률적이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일반론을 말씀드리자면 모든 그 형사재판부는 구속사건과 불구속 사건을 함께 진행을 합니다. 따라서 구속 사건을 더 우선적으로 넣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구속 사건 같은 경우는 기소된 날로부터 육 개월이라는 그 한정된 기간 내에 판결 선고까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구속 사건을 우선적으로 첫 기일을 배당한다고 생각할 때 보통 일반적으로 한 사 주 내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불구속 사건은 순위에서 좀 벗어나기 때문에 뭐 한 두 달 정도가 걸릴 수도 있고요. 굉장히 심한 데는 그 이상 걸리는 데도 좀 본 적이 있습니다. 네, 손 변호사님, 그러면 기소가 됐고, 즉 기소가 된다는 건 우리가 이제 공소장을 받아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한 달 또는 두 달 이후에 첫 기일이 잡히는데 그 기간 동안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게 뭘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증거기록 확보입니다. 검찰에서 이 공소 사실에 대해서 이런 증거를 가지고 유죄로 입증이 됩니다 라고 준비한 기록들이거든요. 이 증거기록을 입수해서 철저히 분석을 해야 무죄로 주장을 할 것인지 아니면 유죄를 인정하고 보다 적은 형량을 받기 위해서 노력할 것인지 입장을 분명히 정할 수도 있고, 증거기록에 어떤 허점이 있는지 이것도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증거기록의 확보야말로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실 증거기록을 오늘 기소됐으니까 저는 오늘 당장 보고 싶은데 바로 구할 수는 없어요. 검찰청에 가서 증거기록을 복사해 달라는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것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기일 잡히는 것처럼 시간이 검찰청마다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어떤 데는 사 주 이상 걸리기도 하고요. 빠르게 해주는 데도 있지만 통상 이 주 내지 삼 주는 걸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우리 첫 재판 때 보통 아직 기록 확보가 안 돼서 답변을 못 드리겠습니다, 이런 경우도 간혹 있잖아요.
그렇죠. 전략적으로 그렇게 하기도 하지만 실제 증거기록 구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말하는, 말씀드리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그러면 이제 뭐 변호인도 변호사로서 준비를 해야 되고 판사님도 저, 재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첫 번째 재판 열리기 전까지 판사님은 도대체 뭘 알고 있을까요?
판사님이 아는 거는 딱 한 가지입니다. 공소장에 나와 있는 공소 사실이 무엇이다. 예를 들면 뭐 절도죄를 지었다 그러면 아, 이 피고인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훔쳤는가, 이 정도밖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 공소장과 뭐 구속 관련 서류라든지 또는 변호인 선임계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왜 그런 것만 가지고 있냐면 그것을 우리는 전문용어로 공소장 일본주의라고 하는데요. 만약에 재판장님께서 검사가 만들어 놓은 증거 기록을 다 미리 본다면 편견을 갖게 되겠죠. 왜냐하면 그 증거 기록은 다 유죄 증거니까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 절도죄를 저지른 사람 맞네, 이런 예단을 가지고 재판에 임할 수 있기 때문에 예단을 배제하기 위해서 공소장 일본주의를 철저히 관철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공소장 일본주의는 형사소송의 대원칙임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지켜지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판사를 하던 이십여 년, 삼십여 년 전만 해도 공소장 일본주의 안 지켜졌잖아요. 기억하시죠? 우리 배석 판사 할 때.
그렇죠. 저도, 저도 처음 어, 형사재판 담당할 때는 지켜지지 않았었죠.
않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의아해했습니다. 왜 형사소송법에는 공소장 일본주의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의 실무는 이렇지 않지? 그런데 우리 형사사법제도도 발전을 하면서 규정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했기 때문에 지금은 공소장 일본주의에 대해서 그 누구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렇기 때문에 판사님들이 과연 내 사건에서 잘 모르고 임하시네 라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그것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단을 배제하기 위한 공소장 일본주의 원칙 때문입니다.
네, 판사님들 솔직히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오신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이 있어요. 법정에서 이 사건에 대해서 제일 모르는 사람은 판사다.
그렇죠. <laughs>
<laughs> 그분들을 설득하고 그분들이 백지 상태에서 피고인들에게 유리한 내용 또는 피고인에게 양형상 도움이 되는 자료를 법정에서 현출하고 주장해 주는 것이 변호인의 몫인 거죠.
사실은 변호인이 우리도 백 퍼센트 모르고 검사님도 백 퍼센트 몰라요. 피고인 본인이 백 퍼센트를 알아요.
자, 이제 재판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저 옛날에 기억나는데요. 이런 게 있었어요. 다른 사건 수사하다가 이 사람이 십몇 년 전에 일어났던 성폭행 사건의 디엔에이와 일치하는 증거가 나온 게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절대로 자기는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